와, 멋지다.
안녕하세요. 엘렉트로캠입니다. 오늘도 또 흥미진진한, 그리고 어제 얘기한 초전도체에 대한 좀 보충? 왜냐면 후속 연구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료를 찾다 보니까 문득 들은 생각이 테슬라랑 그 초전도체 연구나 반도체나 결국 다 통하더라고요. 다 한 통속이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 같이 여러 가지를 다 한 번에 썰을 풀어볼까 합니다. 그 전에 이제 별개의 테슬라 뉴스로, 제가 이건 누누이 계속 과거부터 얘기한 테슬라가 잘하는, 그리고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거를 이미 과거 영상부터 어필했는데 테슬라가 그것에 결국 도달을 했고, 배터리에 있어서는 이런 installation, 미국은 이런 하우스가 다 제각각이라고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installation 하는 게 bottleneck이라고. 근데 테슬라는 확실히 배터리 강자입니다. 그러니까 배터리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소비자한테 전달할 거냐라는 거죠. 이거 백업 파워를 이제 설치하는 건데, 파워를 지금 개선된 형태로는 20분이면 설치가 가능하답니다. 과거에는 이런 배선이라든지 이게 되게 복잡하죠, 나름. 4시간이 넘는 시간이 걸렸는데 이 인건비 비싼 나라에서 이제 백업 파워를 설치하는데 20분밖에 안 걸리고 인산철로 하게 되면 더 싸게 되고, 그래서 이제 텍사스나 이런 데 보면 정전 많아서 내추럴 가스로 generator를 단다라든지 이런 장치들이 꽤 팔린 거로 아는데, 테슬라가 그런 시장도 더 공략할 수 있겠죠. 미국의 grid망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워낙 땅이 크고 특히 이제 친환경 위주로 하면서 전력 수급이 워낙 요동치다 보니까 백업 파워에 대한 이런 수요가 이제 점점 점점 올라오는데요. ESS뿐만 아니라 미국의 개인 가정에서도, 그러니까 배터리 가격만 싸면은 설치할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bottleneck인 부분, 인건비 비싼 나라에서 이거를 시간을 단축시킴으로써 이런 게 정말 테슬라의 혁신이죠. 참 안타까운 건, 제가 이런 거를 solar panel이나 solar roof에도 기대를 했는데 지붕은 생각보다도 복잡해서 거기서는 재미를 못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의 강점은 규격화하고 이런 프로세스를 단순화해서 빨리 설치하고 이런 데 강하다고 제가 누누이 얘기했고, 이런 게 이미 이렇게 될 거라는 거를 몇 년 전부터 수차례 얘기를 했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굉장히 혁신적인 거고요. 그러니까 배터리뿐만 아니라 이걸 소비자한테 어떻게 전달할지에 대해서 통합형 패키지를 제공한다는 거에 있어서 이거 확실히 미국 시장에서 배터리는 정말 강자입니다. 근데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solar panel은 각 지역별 그 집 지붕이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다양한 케이스가 있다 보니까 이게 테슬라가 그때그때 이거는 정말 customize 해야 되는데 이게 테슬라랑은 잘 맞지가 않죠. 그래서 고전하고 있다. 하지만 배터리나 이런 백업 파워, 그러니까 전력 설치하는 데 있어서는 뭐 압도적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계속 승승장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solar panel과 묶어서 total package로 하면 그래도 이런 혁신 때문에 테슬라를 응원하게 되고 테슬라의 값어치가 올라가고 이런 장사를 잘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요거는 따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미 트위터에 앤드류 코트라는 분이 이제 후속 논문들이 이제 알카브에 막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LK99 정말 뜨거운 이런 후속 paper, 그리고 로렌스 버클리에서 나온 paper, 저도 이미 이거에 베이스 되는 내용을 잘 정리해서 어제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후속이기 때문에 혹시 이게 처음이면 그걸 보고 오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바로 어제 거니까요. 후속으로 이제 로렌스 버클리 논문까지 이분이 다 정리를 했습니다. 논문을. 시뮬레이션이죠. 이래서 우리는 더 좋은 컴퓨터가 필요한 겁니다. 이런 시뮬레이션 파워가 더 좋아지면은 더 좋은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더 좋은 컴퓨터가 필요한지 AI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더 좋은, 그리고 양자 컴퓨터가 개발되면 아예 분자 시뮬레이션이라든지 단백질이라든지 그러니까 신약 개발도 더 쉬워집니다. 이게 한국에서 정말 와, 이 완전 <laughs> 노동으로 엄청난 labor로 그렇게 정말 몇십 년에 걸쳐서 합성하셨다고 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이걸 이렇게 단축시킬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부터 얘기하면은 이런 시뮬레이션뿐만 아니라 이론적 배경이 지금 미국에서 활발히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분도 결론이 뭐라 그랬냐면 정말 이게 흥미진진하다는 겁니다. 이 짧은 시간 안에 정말 in a 2 days there have been four study. 와, 그리고 몇 개의 이런 paper가 막 쏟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아직 publish 된 건 아니지만 더 검증이 필요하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온라인상에서 전문가들이 arXiv에 올리고 이런 논문들을 한데 패키지로 묶어가지고 이번에 arXiv에 올린 논문을 이렇게 멋있게 이론적 배경하고 설명 그리고 실험한 내용을 이렇게 다 같이 묶었더라면은 네이처 같은데 그냥 통과하지 않았을까? 사이언스나 정말 임팩트 있는, 참 좀 안타깝습니다. 한국에 이런 걸 support 해줄 분들이 좀 부족, 그러니까 이러니까 기초과학이 부족하다라는 거죠. 이런 거를 같이 논의할 만한 사람들이 적었다라는 게, 아니면은 좀 이렇게 해외에 공동 연구를 하셔서 이게 다 같이 지금 제가 얘기한 것만으로도 묶어도 paper 통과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에 대한 좀 논의가 있었으면은, 그래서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상용화는 정말 거리가 멀지만 value를 준 이유가 어쨌든 이건 breakthrough고 어떤 방향을 하나 제시한 거지 않습니까? 아, 그거에 value를 준다라는 거지 상용화는 그게 다 사실이어도, 예. 제가 뭐 최소 10년이라 그랬죠. 엄청 오래 걸립니다. 어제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렇지만 이건 회사가 아니라 학계지 않습니까? 어떤 방향을 제시하고 이런 아이디어를 내는 거에 더 value를 주는 동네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감사의 표시를 한 거지. 예, 상용화는 멀었는데 이렇게 주식이 날뛰는 거 보면 정말 전 도무지 그래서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겸손해지고 주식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배우게 되는 거죠. 아니, 하등의 상용화랑은 이게 와, 이 멀 텐데. 그리고 후속 논문에서 참 재미난 게 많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다른 미국에서 그러니까 시뮬레이션 하시는 분들도 아, 가능성은 있지만 이 구조를 만들기가 무지무지하게 어렵답니다. 요약하면은. 왜냐면은 crystallize를 하면서 약간의 disorder를 넣어야 되거든요. 와, 그거가 어렵죠. 그리고 제가 어제도 제 경험을 살려서 BSCCO를 얘기하면서 high purity로 만드는 게 이거 정말 어려울 것 같다. 이 구조를. 그게 첫 번째죠. 저도 그래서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이건 제가 잘 아닌 거니까. Slightly disorder로 이걸 어떻게 만들 거냐. 현재 기술로 무지무지 어렵지 않겠냐. 그러면서 다른 paper에서는 지금 copper를 여기서 이제 LK99에서 copper를 썼는데 이거 말고 다른 이제 뭐 골드도 있고 시뮬레이션 하는 거 보면 다른 material을 좀 넣으면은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그러니까 시뮬레이션 상에서, 왜냐하면 여기 이제 one dimensional pathway라는 1D, 그러니까 이 superconductor가 돼서 이제 흐르는 그 pathway에 대한 이제 고민이 이제 시뮬레이션이 있는데 이제 그걸 계산하다 보면은 그 약간의 제가 얘기하는 약간의 이걸 살짝 이 컨트롤하는 게 그게 다 이 pathway에도 다 영향이 있는 거거든요. 아, 이걸 어떻게 쉽게 설명해야 되지? 그러니까 좀 어렵지만, 예. 그러니까 정확히 더 쉽게 얘기하면 제가 누누이 전고체 배터리에서도 얘기했던 우리가 원자 단위로의 완벽한 컨트롤을 하지 않으면은 이거를 현재 만들기가 거의 무지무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른 paper 보면은 아래야 진짜 한 grain boundary 정말 티끌만하게 그렇게나 겨우겨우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굉장히 상용화랑은 거리가 멀다는 거죠. 근데 다시 한번 이분들의 연구와 정말 사람의 그 오랜 시간 동안의 그 노가다는 참 빛을 발하는 게, 그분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열심히 하지 않았으면 누구도 이거에 관심을 안 가졌겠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갑자기 이게 딱 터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discussion이 되고 지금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고 어쨌든 시뮬레이션 상이든 앞으로 이제 실험할 만한, 이렇게 연구할 만한 가치를 제공해 줬다라는 것에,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한 거를 다 근거를 대고 이걸 멋있게 paper를 썼으면은 참 정말 진짜 학계의 한 획을 긋는 paper가 나왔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한국에서 이런 논의가 이게 안 되고 참 그 제한된 그 resource로, 예, 제가 어제 그래서 그런 대가분을 만난 경험도, 예, 이렇게 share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만들기가, 예, 그리고 만드실 때 보면 진짜 도자기 만드는 얘기 비슷한 비유의 밈들이 돌아다니는데, 우리가 이런 atomic control하는 게 제가 layered material을 많이 다뤄봤다라고 그랬죠. 이런 2D material. 이거 크리스탈 만드는 게 그거 만드는 거 LK-99 만드는 거랑 비슷합니다. 이런 초기 크리스탈을 이렇게 만드는 게 뭐 여기 CV chemical vapor deposition이라는 것도 제가 과거 영상에 한번, 예, 제 연구에도 많이 들어오니까 옛날에 그 경험을 살려서 제 전공을 살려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런 유명 MIT라든지, 예, 그 좋은 크리스탈을 기르는 lab에 가보면요, 진짜 무슨 와인 숙성하듯이 정말 몇천 천도 넘는 막 furnace에 넣어놓고 천천히 식힙니다. 그래서 이 crystallinity를 올리려고 천천히, 이거 확 식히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해서 원자들이 잘 쌓이게. 그러면 이제 어떤 파우더를 쓰냐, 여기 가스를 어떻게 흘리냐, 온도를 어떻게 떨어뜨리냐에 따라서 이런 결정 구조들이 서서히 이렇게 자라나가게 됩니다. 뭐 이렇게 어떤 substrate 위에서 기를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크리스탈을, 예, anvil로 해서 이제 빼고낼 수도 있는데, 예, 이런 게 반도체에도 쓰이고요. 왜냐하면 semiconductor TMDC는 반도체적인 transition dichalcogenide material들은, 예, 이런 반도체적인 특성도 보여주고, antiferromagnetic, ferromagnetic 여러 우리가 이런 물리적인 성질을 주면서 우리가 이게 물리적인 거를 이래서 공부해 나가는 거죠. 그래핀도 있고 완벽히 제공해주는 뭐 boron nitride라든지 insulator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서 미국 내에서는 다시 한번 이런 게 이제 많이 논의되면서 이걸 어떻게 하면은 잘 기를까? 이런 논의를 하는데, 그게 좀, 예, 안타깝습니다. 근데 미국에서도 이런 일을 많이 하고 있다. 근데 이게 어떻게 테슬라랑 연관이 있냐? 연관이 있죠. 근데 바로 그거 이제 좀 이따 얘기를 할 텐데, 아까 이런 disorder를 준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원자들의 다 컨트롤하는, 어떻게 하면 크리스탈 만드는 얘기인데, 많은 분들이 그러면 지금 반도체 얘기를 갑자기 이제 jumping 할 건데, 지금 반도체 보면은 인텔은 18 옹스트롬, 이게 이제 2024년, 삼성도 sub 2 나노 칩에 대해서 뭐 2025년 초기 양산을 뭐 대량 생산은 제가 봤을 때 2026년, 2027년 갈 것 같은데 뭐 TSMC는 더 빨리 하겠다고 뭐 얘기는 하는데 제 예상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도 항상 미뤄지기 때문에 이 원자 단위로 컨트롤하는 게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이제는 나노가 아니라 옹스트롬입니다. 이런 반도체 기술들이 진화하게 되면은 결국 이런 걸 컨트롤하는 능력이 좋아지니까 결국 이런 상온 상압의 superconducting material도 인력과 돈을 때려 부으면은 쉽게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이건요, 실리콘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1950년대부터 우리는 실리콘에 대해서 엄청나게 연구를 했고, 이런 ingot을 만든 다음에 이제 이걸 잘라서 웨이퍼를 만들고 그 위에 프로세스를 하는 건데, 이거 purity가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이렇게 대량 생산으로 뽑아내는데도요, purity가 거의 불순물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 측정 거의 <laughs> 불가할 정도로 엄청 낮은 거를 이렇게 대량 생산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위에다가 이런 반도체를 만들고 원자 단위로 컨트롤하고 이제 도핑을 해야죠. dopant를 쓰죠. 그래서 아주 우리가 impurity까지 조절하는 단계는 실리콘이라는 기술은 1950년대부터, 그리고 우리가 이걸 purity를 엄청나게 올려왔기 때문에, 거기다 대량 양산 체계까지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실리콘에서 뭐 2나노, 1.8나노, 1.5나노 막 atom을 얘기하는 거지, 이게 막바로 여기에 못 들어갑니다. 이 기술이 여기에 오려면은 또 엄청 이런 게 쌓이고 쌓여서 시간이 지나야지, 실리콘을 컨트롤하는 능력과 이런 거를 다 atomic 단위로 컨트롤하는 거는 별개입니다. 대량 생산도 더 힘들고요. 그나마 그래핀은 어느 정도 올라오는데요. 이거 두 개로 이제 atom이 두 개지 않습니까? 이러면은 챔버가, 이 안에 챔버가 다 오염이 됩니다. 이것도, 그리고 각각의 이제 evaporation rate도 다르기 때문에 두 개만 되더라도 컨트롤이 뭐 아우 저 세상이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계속해서 상용화는 이게 우리가 지금 막 2나노도 하고 1.8나노도 하니까 돈 수십조 쏟아붓고 여기 인력이 엄청 투여되는 거를 나중에라도 여기 이런데 조금이라도 가면은 금방 되는 거 아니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실리콘에서 일어나는 거를 막바로 여기서도 하는데 여기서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컨트롤 안 됩니다. 이미 이런 제반 사양들이 훌륭하게 매년 정말 이 분야에 최소 수십조에서 정말 수백조가 쏟아지면서 몇 년씩 쌓이면서 인력도 갖춰지고 이런 기반이 되니까 이게 되는 거지. 이거나 이거는 이건 먼 얘기라는 거죠. 그렇지만 다시 한번 학계에선 이건 정말 의미 있는 일이 됐으니까. 근데 이게 왜 계속해서 한통속이냐? 오늘 일론 머스크가 FSD에 있어서 지금 C 플러스 코드 라인을 뭐 30만 라인을 drop, 그 이상을 drop했고, 이제 by two order 한 100배죠. magnitude로 지금 효율성을 증대하고 있고, 지금 트레이닝이 되고 있는 이 progress는 Training compute constraint, 그러니까 computation power, 그러니까 한마디로 쉽게 얘기하면 엔비디아 카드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지금 데이터도 많고 이런 생태계도 잘 꾸렸고 테슬라만 그걸 가지고 지금 계속 트레이닝을 하는데 computation power가 부족해서 엔비디아 카드를 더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더 성능이 늘어난다라는 것에 대한 저는 애둘러서 얘기했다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saturation 된 게 아니라 컴퓨터를 더 박아 넣으면, 엔비디아 GPU를 더 넣으면, 혹은 도조가 빨리 돼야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얘기하는 게, 내년 초가 진짜 핵심이겠다. 이게 정말 도조가 제대로만 예상대로 돌아준다 그러면은 여기에 계속 도움을 주니까 지금 모든 빅 테크 그룹들이 치킨 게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rge language model이 있어서 누가 누가 지금 computation power를 더 많이 얻어내냐에 따라서 더 좋은 성능이 나오니까 이게 미래에 사활이 걸리다 보니까. 근데 유일하게 지금 보면 테슬라만 커스텀 칩을 세게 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엔비디아의 GPU를 많이 얻기도 힘들고 이게 미래 먹거리니까 미리 이렇게 테슬라가 포석을 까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는 진짜 진정한 AI 기업입니다. 이게 자동차만 파는 기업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누가 하고 있냐라는 거죠. 없습니다. 이런 아예 플랫폼조차 깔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도 계속 저한테도 그러니까 새 차 사면 제가 갖고 있는 FSD 베타를 뜯어다가 이제 저기다가 뜯은 건 아니죠. 소프트웨어 트랜스퍼 해주는데, 아니 세상 천지 어떤 회사가 지금 주행 보조라고 하죠. 주행 보조 장치를 내가 현재 산 차를 다른 새 차를 산다고 옮겨주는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데이터부터 해서 이런 얘기를 지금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때가 진짜 기대가 되는데 결국은 하드웨어가 발목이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런 거 나오려면은 무지무지 어렵고, 우리는 지금 무어의 법칙에 좀 한계에 다다라서 왜 우리가 패키징에 관심을 갖습니까? 이게 선단 공정의 발전이 너무 더디니까, 아니 막 패키징을 더 좋게 해서 옛날에는 다로 PC보드에 다 떨어져 있던 거를 lab on a chip으로 칩 위에다 다 올려서 거리를 가깝게 해서 대역폭을 올리고 빠른 데이터 송신할 수 있게, 그러니까 다른 데서 이제 줄일 수 있는 데를 다 찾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거기서도 TSMC가 압도적으로 이게 시장을 이끌어간다는, 물론 삼성이 추격은 하고 있지만 선단 공정이면 선단 공정, 패키징이면 패키징, 이 평가 보고서에 보니까 TSMC가 참 빠르네요. 근데 2등 하면 어떻습니까? 삼성은 그 나름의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메모리 강자와 여기 지금 들어오기가 투자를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경계해서 이렇게 얘기한 거지, 삼성이 망한다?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제 삼성이 근데 막 이제 한국의 그런 국뽕 채널을 보면은 막 다 쓸어버릴 것 같이, 아닙니다. AI 시대에 맞춰 수월에도 받고 그러지만, 이게 패키징도 그렇고 선단 공정도 그렇고 이제 쉽진 않다라는 거죠. 여기 인텔도 들어오는데 물론 검증이 돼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인텔은 자기들이 CPU 만들던 애들이니까 그래도 빨리 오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먹을 파이가 줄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제가 배터리를 보는 시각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먹진 않는다는 거죠. 결국 하드웨어가 발목이고 지금 패키징까지 손을 대고 있는데 이거 더 줄이려면요, 어디로 가야 되냐면, 지금 TSMC는 서브, 그러니까 atomic sub 1나노 반도체 2나노 때부터는 여기 그래핀이라든지 예를 들면 거기 컨택이라든지 여기에 이런 반도체 특성을 2D material을 TSMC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작게 만드는 거죠. 더 효율이 좋게. 그러면은 그때, 그러니까 그게 빠르면 테스트가 2027년, 2030년이거든요. 그러면 그때 이 큰 기업들이 이제부터 실리콘이 아닌 다른 아톰에 대해서 본격적인 투자와 이런 컨트롤 능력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이 더 지나면 이런 회사들이 정말 돈을 무진장 그때부터 퍼부을 거거든요. 해야 되니까 이제 실리콘에서도 안 되니까 이제 실리콘과 이런 물질의 하이브리드로 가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대대적인 투자가 들어가고 계속 컨트롤 하다 보면은 정말로 언젠가는 인간이 아톰을 컨트롤하는 날이 대량으로 하는 날이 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 기술이 여기에 온다라는 거죠. 결국 우리가 필요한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는 소비자로서 AI 트레이닝하는 소비자로서는 이래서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은 왜 좋은 컴퓨터가 필요하냐? 이러려고 좋은 컴퓨터가 필요하고 양자 컴퓨터 필요하고 더 빠른 컴퓨터 필요하고, 아직도 우리는 목이 마릅니다. 근데 이런 거를 하려면은 지금 실리콘 상황이 이렇고 더 나아가서 많은 회사들이 이런 컨트롤 능력까지 지금 계속 개선하려고 먼 미래에는 한 제가 생각하기엔 빠르면 2027년, 2030년, 그리고 이런 게 컨트롤 능력이 쌓이고 학계에서도 계속 이런 아이디어와 많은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결국 이 시초를, 이거의 발단, 씨앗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아닌가. LK99부터 그런 씨앗을. 그래서 이런 씨앗을 제공했다는 것에 다시 한번 정말 그 연구진의 노고에 이제 박수를 보내고, 근데 아마도 상용화하고는 거리가 멀다. 연구할 만한 가치를 던졌다라는, 저도 이 채널도 많이 틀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과 많은 댓글이든 이제 좀 여유가 생겨서, 마음적 여유가 생겨서 이제 조금씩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렇게 discussion도 하면서 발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쌓이고 쌓이면서 차근차근 발전하는 이런 재미난 세상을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심축에는 그쵸. 이런 테슬라가 이끌어가는 AI, 직접 진짜 제일 체감하기 쉬운 거 아닙니까? 자율주행 통해서 이게 알고 보니까 다 이런 식으로 묶여 있고 관통하는 주제로 한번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